붓기가 살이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. 실질적으로 붓는다는 것은 몸 내부적으로 혈액순환이 그만큼 안 되고 있다는 겁니다. 혈액순환이 안 된 상태가 계속 유지가 되면은 실질적으로 몸에서 쓰는 에너지원을 갖다가 제대로 활용을 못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몸 내부에 쌓이게 되고 또한 체중이 증가할 수 있게 됩니다. 그래서 붓기가 있다 생각이 되면은 실질적으로 내가 내 몸 안에서 혈액순환이 그만큼 안 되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게 정답입니다. 그럴 때는 반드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주고 몸 상태를 건강하게 해줄 때만 붓기가 없어지면서 또한 붓기로 인한 체중이 조절이 될 수가 있습니다.